4위 도약, 이게 상당히 발판이 될 것 같습니다. 제 도약에.
네. 자, 이제 선수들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피오렌티나와 유벤투스.
네, 그렇죠. 예, 무투가 사실 그 구단과 약간 불화가 있는 듯 했습니다만 잘 마무리해서 이제 그 팀으로 돌아왔죠.
네, 리그에서 17골을 뽑아내면서 무투가 최고의 시즌을 보냈는데 사실 루카티오니의 그
공격을 한, 바르가스 선수죠.
네, 왼쪽에서 그대로 올려주고요. 크로스 안쪽 올려줍니다. 똑같이 되고 인데요. 피오렌티나가 경기 시작하자마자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초반에 그 주도권을 한번 잡았어요.
네. 자, 중앙선 넘어서 반대쪽 흘렀습니다. 오른쪽 측면. 수비 4명이 전열을 가다듬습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수비 1명 접고 올려주는 과정에서 공 흐릅니다. 자, far post 바라봤고요. 오른쪽 측면까지 길게 공이 흐르고 말았군요.
지금 2분, 한 3분 흐르는 시점까지 이 피오렌티나의 왼쪽 공격이 상당히 위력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골키퍼가 길게 올려줬습니다. 왼쪽 측면으로 길게 따라갈 수 있고요. delpiero. 자, 돌아서면서 중앙 쪽에 찔러줍니다. 뒤쪽으로 다시 흘려줬고요. 네드베드 들어가면서 다시 뒤쪽 왼쪽 측면까지 들어왔습니다. 중앙에서 길게 앞쪽 바라봅니다. 그 정면까지 들어갔고요. 프레이 골키퍼가 먼저 나와서 잡아냅니다. 맞습니다. delpiero. 자, 수비 한 명 앞에 두고 마르가스가 앞에 있습니다. 수비 3명 이제 전열을 했고요. 다시 한번 올려주면서 뒤쪽 짧게 내줍니다. 그 정면 쪽 슛! 크로스바 살짝 뜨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거의 만들어주는 플레이를 한번 만들어본 유벤투스인데요.
네, 지금
왼쪽 측면 살짝 뒤로 빼줍니다. 앞쪽 달려 들어가면서 잡아줬는데요. 측면에서 안쪽 들어갑니다. 슛! 바운드 되면서 프레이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지금,
자, 여기서 살짝 재치있게 띄워주고 이것이 중앙에 들어오면서 발로 살짝 방향을 바꿔줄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delpiero 선수가 좀 아쉬워합니다.
지금 같은 상황은 워낙 밀집된 상황이라서 사실은 저렇게 뚫고 들어가기 쉽지가 않아요.
네드베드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그런 상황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패스 안쪽 잘 뚫고 들어갔고 수비 3명 따라 붙습니다. 아, 정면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 전에 휘슬이 울렸어요.
네.
네. 델피에로인데요. 아, 손으로 쳤군요.
근데 안쪽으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지금 힘에 닿았다.
네. <laughs>
자, 바르가스가 넘겨주면서 도나델이 지금 슈팅을 해보려고 했는데 그 사인이 잘 맞지 않았습니다.
아, 지금 실수네요? 네.
자, 정말 좋은 기회를 다시 한번 놓쳐버린 피오렌티나인데요.
아, 어이없는 실수가 나왔네요.
반대쪽 길게 바라봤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슛!
아, 위험했어요.
위쪽 살짝 뜨고 말았지만 바로 역습으로 이어졌거든요.
네. 피오렌티나는 큰 위기를 넘겼습니다.
네.
아,
그 외에 지금 역습을 바로 이렇게 쉽게 허용했다는 것이 더 문제점이 아니겠습니까?
달려가지고 바로 큰 역습을 당했다는 거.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였죠.
네. 왼쪽 측면까지 올라가 봤습니다. 자, 그래도 이 바르가스 선수가 올 시즌 이렇게 영입이 돼서 카타니아에서 이제 피오렌티나의 유니폼을 갈아입고 나서 개막 자우리가 잡아줬고요.
조금, 네.
자우리가 앞쪽 밀어줍니다. 자, 산타나가 오른쪽 측면 수비 두 명 사이에서 뒤쪽. 자, 힐패스로 넣어주는 과정에서 여기서 공을 뺏어내고 마는군요.
아, 네. 그렇죠. 네. 저기서 한번 볼을 뒤로 접고요. 완전히 지금 제쳐서 뚫고 들어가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저 파울 안 했으면 수비 두 명이 제쳐지는 상황이었어요. 개인기가 좋습니다.
네드베드 선수가 결국 경고 한 장을 받게 됐습니다.
보면 현재까지는 바르가스 선수가 가장 돋보입니다.
네.
현재까지는요.
중앙선 뒤쪽에서 돌아 들어가는 과정에서 심판 휘슬. 앞쪽 다시 한번 공 투입됩니다. 돌아서면서!
네.
자, 준열 선수가 넘어지면서 한번 시저스킥을 보여줬는데요.
<laughs> 오버헤드 킥은, 네.
멜베리 선수가 앞쪽에 있었는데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네요.
질라르디노 킥을 하는 상황에 뒤에서 수비수가 방해를 많이 했습니다. 그게 제대로 된 슈팅이 안 나온 거예요. 약간씩 맞질 않고 있어요. 아, 그렇죠. 네. 그 프리킥을 <laughs> 못하게 한 거에 대해서 아까 항의를 한 것 같습니다.
과정에서 뒤쪽에서 움직여주는 선수가 없었습니다. 자, 안쪽 다시 들어갔고요. 헤딩으로 걷어냈습니다. 짧게 뛰어주고 슛! 앞쪽에서 브레이크 골키퍼가 선방입니다.
아, 네. 상당히 좋은 슈팅이었죠.
네. 중앙선 넘어서 수비 두 명 사이에서 앞쪽 밀어줍니다. 짧게.
아마우리 선수도 조금 마음먹은 대로 안 된다는 그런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중앙에서 오른쪽 짧게 내줬고요. 돌아서면서 델피에로가 안쪽 바라봤는데요. 네드베드 잡아줬습니다. 왼쪽 측면. 자, 수비 두 명 사이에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반대편 길게 바라봅니다. 슛! 뒤쪽 다시 한번 흘렀습니다.
짧은 패스 주고받다가 안쪽 들어올 수 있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고요. 바로 슛!
아, 기회요!
골!
골이에요, 골! 아, 네.
자, 바로 앞에 네드베드가 있었습니다. 유벤투스 선취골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자, 올 시즌 유벤투스의 첫 골은 네드베드의 발끝에서 나왔군요.
아, 36세 노장.
네.
역시 그러나 네드베드 선수 대단합니다. 위치를 아주 잘 잡고 있었어요.
터질 듯 안 터질 듯 하면서 계속해서 골문을 두드려봤던 유벤투스인데요. 기회는 많지 않았는데 이렇게 만들어가는 플레이는 전반 내내 보여줬었거든요. 여기서 바로 중앙선 부분에서 중앙으로 자, 수비 2명 달고 달려 들어갑니다.
아, 지금은 뭐 파울을 안 불었네요.
네. 앞쪽 넘어 들어가는 것을 짧게 끊어줬고요. 중앙까지 올라옵니다. 자, 왼쪽 측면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카모라네스가 왼쪽 측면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카모라네스 문전에서
아, 네. 거의 머리에 맞을 뻔했는데요.
네.
네. 살짝 지나갔어요.
자, 마우리 선수가 조금 아쉽겠는데요, 이번 것은. 카모라네스가 왼쪽 측면까지 올라와 줬고 문전에서 아마우리 선수가 머리를 대봤지만은 들어가지 않는군요.
아,
네드베드가 다시 한번 앞쪽 밀어줍니다. 자, 델피에로가 안쪽 들어갈 수 있고요. 박스 안쪽까지 들어갔습니다. 안쪽에서 슛! 프레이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아, 네. 아, 그 찬스를 놓치네요.
그야말로 1대1 찬스였는데요.
네, 린이라든가 크롤드롭 선수한테 막혔거든요. 그러면서 뒤로 빠지고 델피에로와 지금은 좀 상당히 아까운 찬스였어요.
스루패스 잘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안쪽 수비 2명 사이에서 공 뺏어냈습니다. 오른쪽 측면까지 연결됐습니다. 수비 3명이 들어와 있는 과정인데 박스 안쪽 들어갔고요. 짧게 내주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심판 휘슬. 지금 델피에로 선수가 넘어져 있는데요.
네, 아까 같은 플레이.
네.
뒤에 있다가 달려오면서 기습적으로 끊어먹는 헤딩슛이 상당히 위력이 있고 오히려 성공이 높아지는 겁니다. 아, 지금 자꾸서 네. 아마도 지금 프란델리 감독의 그 명령이 떨어진 것 같은데요. 아! 기회입니다.
자, 그대로 찍어보면서 박스 안쪽에 들어갈 수 있고요. 그대로 길게 들어가 봅니다. 수비 등진 상황에서 수비 들어와 있습니다. 자, 짧게 내줬고요. 앞에 아크 정면 쪽에서 다시 한번 뒤쪽으로 크게 흐릅니다.
중앙선 부근 질라니노가 끝까지 따라가 봤는데요.
파울이죠? 아, 신경전이 대단해요.
자, 오스발도 선수도 그렇고 질라니노 선수도 그렇고 전반까지 계속해서 공이 들어오지 않다 보니까 지금 오스발도 선수와 질라니노 선수가 이렇게 계속해서 몸싸움이 생기는 모습이거든요. 수비 두 명 사이에서 길게 앞으로 밀어줬습니다. 길게 오른쪽 측면 바라봤고요. 산타나가 안쪽 들어왔습니다. 문전에서 부폰 골키퍼가 먼저 잡아서 걷어냈고요. 다시 왼쪽 측면까지 올라가 봤습니다.
아, 지금은 약간
네.
파울, 네, 그렇죠.
자, 여기서 부폰 골키퍼가 펀칭을 해내고 요베티치 선수가 들어갈 때 카모라네시 선수가 굉장히 돌격해 들어왔어요.
강하게 밀었죠. 네.
중앙, 다시 중앙선 부근에서 서서히 돌리고 있습니다. 카모라네시 앞쪽 밀어줬고요. 델피에로가 수비 3명 사이에서 결국 공을 빼앗기고 마는군요. 수비 3명 사이에서 다시 한번 뒤로 빼줍니다. 바르가스가 왼쪽 측면에서 다시 한번 올려줬고 앞정면에서 슈팅 기회. 자, 여기서 네.
네, 지금 아주 좋은 위치인데요. 아, 지금 뭐 카모라네시는 어이없다는 듯이 웃고 있는데 멜로죠?
네드베드 선수가 들어갈 때 지금 멜로 선수가 넘어져 있는데요. 피오렌티나인데요.
저거 가끔 보면은요, TV 화면에 이제 그 미터 이렇게 표시가 나오는데 심판들이 지정해주는 위치가 거의 맞더군요.
네. 네네.
<laughs>
그 슛 보내봅니다. 직접 슈팅으로.
아, 옆으로 벗어났네요.
뒤쪽에서 짧게 다시 앞으로 밀어줬고요. 중앙 오른쪽 측면까지 길게 바라봤습니다. 그리게라가 있습니다.
자, 유벤투스 볼을 잘 돌리고 있네요.
자, 카브라네스가 다시 왼쪽으로 빼줬고요. 그래서 슛 보내봅니다. 네드베드 선수가 이제 조금 전에 그 일을 화풀이하는 것처럼 마치 전방을 향해서 강한 슛을 한번 공격 역시 유벤투스 쪽에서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고요. 피오렌티나 측에서는 네.
아, 좋은 위치인데요. 꼭 아마 우리, 네, 지금 볼 빼앗겼죠? 볼을 빼앗긴 다음에 이제 그 파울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슛 보내봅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흘렀습니다.
아! 잘 찼는데 살짝 벗어났어요.
네. 자, 머리 선수가 오늘 벼락 같은 슈팅을 한번 보여줬습니다. 살짝 감아 들어가면서 포스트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도 보였는데요.
네, 델피에로죠. 킥한 선수가.
네.
아, 잘 찼어요.
자, 안쪽까지 들어갔고요.
기회요, 기회!
다시 1대1 기회입니다. 뒤쪽으로 살짝 흘렀습니다.
아! 자, 저에서 잘못 맞았죠. 부폰이 끝.
선수 뒤쪽에서 계속해서 공을 돌리고 있습니다. 앞쪽 밀어줬고요. 자, 짧게 다시 한번 공격 만들어 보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카모라네시가 중앙에서 잡아줬고 뒤쪽. 오른쪽 살짝 빼줬습니다. 수비 두 명 사이에서 다시 한번 그 사이에 오른쪽으로 빼줄 수 있고요. 박스 안쪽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카모라네시
네.
그대로 빼앗으면서 길게 반대편 바라볼 수 있습니다. 중앙까지 올라옵니다. 부폰이 먼저 와서 처리. 패스가 앞쪽 뛰어나갔고요. 감베리니 선수와 자우리 선수가 협력 수비를 들어갈 때 지금 짧게 중앙까지 내줬고 다시 앞쪽으로 길게 밀어줍니다. 중앙까지. 아크 정면 쪽 박스 안쪽까지 들어갔습니다.
아, 뒷그물을 때렸네요.
자, 박스 안쪽.
선수 쿠즈마노비치 발 맞고 나갔습니다.
네. 네. 자, 들어가는 과정에서 좀 세게 발쪽에 맞았습니다.
멜루죠? 네. 아, 레드 카드예요?
자, 지금 아직 공격 시간이 좀 남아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아, 레드 카드가 나왔네요.
자, 지금 퇴장이라는
자,
카드는 굉장히 큰 카드가 되겠습니다.
다이렉트 레드거든요.
네.
자, 어떤, 아, 저건 완전히 걷어찼네요. 저건, 아, 의도성이 있었어요.
그리고 길게 밀어줬고요. 오른쪽 측면에서 중앙. 자, 네드베드가 앞쪽 밀어줍니다. 카모라네시. 왼쪽 측면 짧게. 그리고 크로스 올려줄 수 있습니다. 길게 벗어납니다.
조금 그 피오렌티나 입장에서 아쉽다면 말이죠.
네.
조금 더 일찍 좀 승부수를 띄웠어야 하는데 사실 그 뭐 계속해서 비슷한 양상으로 경기를 끌고 가다가 지금 몰리게 됐어요.
왼쪽 측면까지 다시 들어갔고 반대편 길게 바라봤습니다. 뒤쪽에서 앞쪽으로 길게 밀어줍니다. 헤딩 맞고 안쪽 박스 안쪽에 들어갔습니다.
아!
안쪽에서 들어갔습니다.
골이에요, 골!
골!
골! 아!
자, 정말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게다가 한 명의 선수가 부족한 상황에서 동점골을 뽑아낸 질라니노.
아, 대단합니다. 역시 휘슬이 불리기 전에는 몰라요, 축구.
그렇군요.
네.
개막전에서 결국은 한 골을 뽑아주는군요.
아, 한 번에 긴 패스, 그리고 헤딩.
네.
아, 지금은요, 그 수비가 뒤에서 어깨를 붙잡는 상황에서도 뿌리치면서 말이죠.
네.
터닝슛. 아, 진짜 대단합니다. 지금 사실 자, 보세요.
돌아서면서, 네.
멜베리 선수가 약간의 방해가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돌면서 한 번 치고 두 번 돌면서. 아, 대단합니다. 대단한 골 감각. 역시 골게터는 말이죠. 침묵을 하다가 한 방 터트려주면 그걸로 되는 겁니다. 맞을 뻔했는데.
또 공을 빼앗기고 말았고요. 수비 두 명 사이에서 오른쪽 끝까지 올라가 봤습니다. 프레이 골키퍼의 선방.
아, 지금은 거의 뭐 모서리 구석으로 날아가는 완벽한 슈팅이었거든요.
네. 자, 아마 우리가 지금 수비 두 명 사이에서 개인기를 이용해서 한번 코너 쪽을 노려봤는데요.
아, 선방이에요, 선방. 예, 선방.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그대로 길게 따라가 봅니다. 아마우리. 콜드롭이 끝까지 따라갔죠. 콜드롭 선수가 뒤쪽에서 네, 들어가는 판정.
파울이에요. 아까도, 네. 아까 그 슈팅 장면이요. 아, 대단했어요.
네, 아마우리 선수가 수비 두 명을 제치고 네,
저 완전히 모서리로 들어가는 슈팅이에요. 네.
좀 위험한 상황입니다. 네, 그렇게 올라와. 자, 지금 프리킥이 올라오는 상황에서 거의 코너킥이 감겨져 올라오는 것처럼 아주 정확하게 들어왔어요.
오! 거의 슈팅이 들어가는 것처럼, 네, 잘 감아찼어요.
네.
아.